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.
차차차, 뜨거워. 그럴 수 있죠. 그럼 예뻐서 좋은 점은 뭐였나요? 가방 안 들고 다녀도 되는 거?
예쁘고 공부 잘하고 몸매 좋으니까 그냥 세상이 만만한 거죠.
그래? 뭐가 만만해?
세상이 만만한 거죠.
먹방이라고 그래, 먹방이라서. 아, 오자마자 먹방! 이거 보면 야식 땡겨서 못 보겠어요. 좀 이따 올게요. 이 뜻 아닐까?
아니, 근데 이뻐도 그런 건 있더라.
응. 잠깐만.
인기는 많고 나 좋다는 사람들은 줄을 서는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결국 날 보지 않더라.
응.
그래서 생각을 했어.
어떡해?
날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기로.
응. 아, 맞아. 이쁘면은 그건 편해요. 미팅이나 소개팅이나 그런 데 나오면 애프터는 잘 와.
응.
응. 근데 그 뒤는 안 돼. 그 뒤는 더 이쁘거나 그렇게 해야 돼. 잘 맞아야지. 나 좋다는 사람이 좋아.
맞아.
나 좋다 해주고 필요할 때 있어주고 힘들 때 지켜주고 그런 사람 최고인 듯.
일단 옆에 있어주는 거.
응.
응.
근데 옆에 있어주는데 지켜주는 것까지 해주면 최고지.
그치.
응. 응, 좋다 해주고 힘들 때 있어주고 지켜주고 하는 사람?
그게 남편 아니야?
그럼 남편만 그래야 되나?
남편감. 응.
저는 이제
응.
남편감까지 되려면 내 기준엔
응. 응.
내가 말하는 거에 잘 공감해 줄 줄 알아야 돼.
음.
그럼 말이 안 통하면 이제 안 돼.
음.
나 말이 안 통해도 힘들 때 지켜줄 수 있거든?
음.
남편감으로는 안 돼.
음.
나 내 개인적인 기준이야.
에이, 7살이면은 뭐,
7살이면은 차이 나는 것도 아니야.
차이 나는 것도 아니죠.
응. 난 딱 13살.
난 솔직히
응.
연상이 좋아.
응.
근데 연하더라도 성숙하면 괜찮아. 그러니까
음. 음. 맞아.
막 상처 주는 말이라든지 막 아픈 말 같은 거 막 함부로 안 뱉고.
음.
근데 내가 오해할 때가 있지.
음.
내가 방송이 끝나면, 그러니까 그 상대는 나한테 상처받으라고 한 말이 아니라 위로해주려고 한 말인데, 나 혼자 막 악플을 너무 많이 보니까 지레 예민해져서 아, 얘도 나한테 상처를 주나 보다 이렇게 느낄 때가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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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근데 그런 거 말고, 내가 잘못 느낀 거 말고 좀 성숙한 거.
성숙한 거 필요해.
응. 아,
근데 나이 차이 때문에 헤어지는 거는
위로 아래로 여자요 남자요?
왜 나이 차이에 뭐? 정확히 왜?
아, 남자가. 그런 생각이 없는데,
그러면은 헤어질 수밖에 없지.
34살?
응.
34살? 맞아, 예민해지면 안 돼. 그러니까 예민해지면요, 그러니까 상대방은 그럴 의도로 한 말이 아닌데 나 혼자 내가 싫다는 건가? 이렇게 받아들여서 막 화를 내.
응.
그리고 그 모습이 난 내가 너무 스스로가 싫어.
응.
그래서 사람을 잘 안 만나려고 하는 게 막, 그러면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면은 횟수가 늘면 실수도 반복되잖아요.
맞아.
그러니까 그 상대방은 그러려고 한 말이 아닐 텐데 꽂히는 거라고 해야 되나? 그게 너무 싫어서. 헬링이는 같이 있어도 꽂힐 게 없어요. 우리 둘은 산지가 너무 오래돼서 거의 이제 공기예요, 서로.
응. 응. 그러니까 이제 거슬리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뭐 가족하고 오래 같이 산 거하고 이게 겹쳐져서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. 그러다 언니가 이게 쌓이고 쌓이면 이제 한번 빵 터져서 그렇게 되는 건데. 그렇죠. 한번 찜질방 한번 같이 가야 되는데.
전 남친하고도 그래서 헤어졌다고요? 아, 너무 긴데. 이제 같이 힘든데 어떻게 해야 되나.
뭔 소리야?
나 그날 더더욱 힘들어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.
전남친이랑 뭐 같은 이유로 헤어져?
다른 분. 혹시 여자랑 동갑인데요. 사귄 지 별로 안 됐는데 여자가 학교랑 이제 시스템 힘든데 어떻게 해야 되나?
음,
근데 그러니까 여자가 고민을 말하는 거는요,
음,
그 일을 해결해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여자들이 스트레스 푸는 방법은 이거예요.
맞아.
수다를 막 떨어.
음,
아, 있잖아, 내가 이래가지고 저래가지고 막 저랬는데, 아, 진짜 이렇게 하는 거야.
맞아, 맞아, 맞아.
막 이러면서 막 그냥 오, 그냥 이런 거.
아, 그럴 때 그냥 들어주는 거. 아, 진짜?
진짜?
그러면서, 아, 그 사람이 그랬어?
와, 헐, 헐 대박. 왜 그래?
그러니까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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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이렇게 하면 돼요. 막,
그냥 뭐 딱히 막 판단을 내려달라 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아 진짜 그 사람이 그랬어?
오, 진짜 헐.
왜 그랬대? 막 와 힘들었겠다 라든지 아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. 아 그럼 아 힘들었겠다. 그때 너무 짜증나. 아 정말 짜증났겠다. 나라도 짜증났을 걸 막 이런 식으로.
16살 차이라서 힘들어한다고요?
결혼하다고만 안 하면 안 힘들 것 같은데.
아, 나 지금 나 살 때 밥을 먹고 먹는데, 아, 그건 좀 불가능해요.
음, 음,
혹시 남은 100원이 있다면 팬가입 좀 해주십시오. 별풍 한 개 안 남았나요?
그렇습니다. 정리가 어떻게 <laughs> 정리가 끝나서 아프리카 어떻게 들어왔냐 피신데. 코난.
코나.
이와중 코난 등장! 코난? 카톡이랑 무뚜뚜하고. 다시 만나면 되는 거 아니야?
네, 나중에 우에프님 잘 되면 팬가입 해주시고.
고고!
남자친구랑 1년 정도 만났는데 매번 싸워요. 애정표현 문제예요. 같이 있을 때는 애정표현 잘하고 사랑한다고도 잘하는데 전화나 카톡으로 완전 무뚝뚝이에요.
음,
하트 하나 안 보내줘서 이런 거에 서운해하는 거 이상한 걸까요?
음. 근데 그럴 땐 솔직하게 얘기해 보셨나요?
맞아, 맞아. 그럴 때는 진짜 나도 그런 친구들 아는데 섭섭한 거야. 여자는 좀 사랑한다, 하트 애정 표현을 받고 싶은데 남자 쪽에서 안 해줘.
응, 응, 응,
그러면 아 씨발 내가 이거 말해야 돼 말아야 돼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.
응, 응,
그럴 때는 지르세요. 씨발 새끼야 사랑한다고 해라 이렇게 해요.
응.
그러면은 사랑해라고 올 거야. 걔는 스트레스 받겠지. 근데 난 사랑이라는 말을 들었으니까 난 스트레스 안 받잖아요.
그치?
가끔은 좀 이기적이어도 돼요.
맞아요.
일단 내가 듣고 싶은 말, 내가 받고 싶은 별풍 받고 보는 거야.
음, 맞아.
일단 오늘은 근데 더 이상 유도를 못하겠어. 힘들어 이제.
맞아.
사탕 만드느라고.
근데 얘기를 할 필요가 있어. 안 그러면 모르고 그냥 지쳐가지고 끝내버리는 것보다는 얘기하고 난 이게 필요하다 얘기하는 게 낫지.
나 너 카톡 좀 섭섭해. 너가 나 안 사랑하는 것 같아.
맞아. 맞아.
왜 사랑한다 말 안 해줘? 이렇게.
응.
근데 남자 쪽에서 근데 그런 말 하면 질려한대. 아, 근데 뭐 어쩌라고 질려하든 말든.
아, 근데 어쩌라고 질리면은 질리는 거고, 어쩌라고 싫으면은 딴 사람 만나면 되지.
사랑한다고 하는데 뭔가 억지로 듣는 듯한 느낌.
아, 깨어있는 느낌. 근데 안 바뀌어.
안 바뀌어. 어쩔 수 없어요. 거기까지가 한계예요.
맞아.
사람은 사람이 못 바꿔요.
맞아요. 사람 못 바꿔요. 사람은 바꿔 쓰는 것도 아니고 고쳐 쓰는 것도 아니라 그랬어요.
그냥 그대로.
자상한 남자로 갈아야 돼요. <laughs> 어?
환승!
만약 그걸 진짜 원본적으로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자상한 남자로 갈아야 돼.
환승을.
딴딴딴따라딴 딴따라딴 딴따라다란. 이번 약은 환승약입니다.
근데 저분이 원하는 거는 자상한 남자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남자가 나한테 잘해주길 거야.
그 남자가 자상한 그럴 건데 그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 수가 없어. 그럼 신이지. 응, 막 내 직장인데 막 동료 관계도 좋고 연봉도 좋으면서 휴일도 제대로 보장되는 곳을 찾고 싶어. 그런 데가 있겠어? 없잖아.
그러니까 한계인 거지.
응, 한계인 거지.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. 어떤 게 나을지. 뭐지?
남친이 정말 저한테 잘해주는데 저는 마음이 식었는지 계속 안 좋은 부분만 보여요. 정말 미안해지는데 정말 이대로 계속 사귀는 게 맞는 건가요? 권태기인데 저도 가끔 그럴 때가 있었어요. 그럼 이제 남자친구가 잘해주고 있어. 정말 잘하는데 걔를 보면 내가 웃을 수 없는 그런 권태기 같은 거. 그러면은 제일 좋은 방법은 둘이 시간을 갖는 거예요.
그러면 어떡해.
그러니까 애인이 씻고 1시간 이상 걸릴 것 같아요?
근데 나 목욕하면 1시간 이상 걸려.
아무튼 떨어져 있으세요. 너무 막 이렇다 저렇다도 아니야.
아니야.
싫은 부분이 있으면 싹 말을 해야 되나? 아무튼 좀 떨어져 있는 게 좋아. 좀 떨어지는 거 맞지 않아? 너무 그럴 때는 자주 보면 안 돼요. 좀 이렇게
그럴 때는 진짜 한 2주나 일주일 정도는 잠깐 우리 시간, 어떻게 얘기하는 게 차라리 좋을지 모르겠는데.
씻고 나오면 이방저방 돌아다니며 사랑 주려고요. 같은 분 아니야?
다른 분일걸?
그치? <laughs>
아까 1시간 걸린다는 사람 아니야?
잠깐만.
아, 둘 다른 사람이구나. 아, 12살 연하 애인이랑 찜질방에 왔어요.
당연히. 우와, 웰컴님.
와, 우에코님! 아, 오죠.
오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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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자.
그 애인하고 찜질방에 왔는데 1시간 걸리는 거는 바람 피고 있는 거예요.
애인이 뭐 하고 싶지 않은 거야. 맞아. 찜질방에서 애인하고 같이 왔는데 애인이 마음에 들면 10분도 안 걸려요.
다른 여자랑 통화 중.
어. 아니, 여자가, 남자랑.
아무튼 다른 이성과 통화 중이에요, 지금.
응. 아유.
생각 감사합니다, 웨꾸님. 응, 어떡한데.
근데 그건 맞아.
응. 근데 권태기는 진짜 시간이 답이야. 어쩔 수 없어.
응, 진짜 근데 확실한 건 아예 연락을 안 하고 시간을 가져봐야 돼.
아예 연락 안 해야 돼요.
응, 문자도 카톡도 전화도 하나도.
진짜. 응.
그래야 그 사람의 소중함을 알아.
응.
알거나 아니면 진짜 아니거나.
아니면, 아, 진짜 내 마음이 아니었구나.
응.
응.
그러니까 연락을 안 해봤는데 막 너무 뭔가 불안하고 뭔가 연락하고 싶고 막 보고 싶고 응, 보고 싶고 뭐 이랬으면은 이러면은 그 사람이 맞는 거고 아니면은 아무 감정 없다 그러면 헤어져도 되는 거야.
응. 응. 보고 싶었어, 성표언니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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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니 나 화장실 한번 갔다 와도 돼?
응. 남자는 바람 연습할 텐데, 상상하다가 정 뗄 텐데, 남자 쪽에서?
얘기를 하고 가면 되지 않아? 나 요즘 그렇다 얘기하면 안 돼?
그리고 누가 먼저 연락을 시작하면, 지금은 저 여성분이 이제 남자친구가 하는 행동 다 싫은 거잖아. 근데 여자 쪽에서 잠깐
어, 이제 4시네?
말하고, 그 다음에, 아, 근데 씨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, 거의 걔 양아치인데. 아, 그거 나쁜데, 솔직히 상대방은 그러면 진짜 싫거든요, 그러면. 사실 진짜 사랑은 아무리 열받고 힘들고 짜증나더라도 옆에 있어주는 건데, 사실 회피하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시간을 갖는 게 맞긴 한데, 맞는 것 같아, 서량님. 양아치네. 사랑 갖고 오는 것도 아니고, 지 필요할 땐 연락하고, 지 마음 좋아지면 다시 연락하고. 왜 날 그렇게 봐요? 저는 좋은 쪽으로, 좋은 방향으로 상담을 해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열심히 말하는 것 뿐이야. 어때? 내가 다 100점이야. 저 셀리 여러분들. 제가 여자친구랑 한 일주일 만났는데요. 근데 금요일날 보고 20일 동안 못 봐요. 어머. 그래서 그동안 어떻게 보내야 할지 여자친구가 곧 회사 들어갈 거여서 취직 준비를 하고 있는데 만난 지 별로 안 됐는데 몇 주 동안 못 본다고 하니까 저는 괜찮은데 여자친구가 많이 와, 사귄 지 일주일 만에 20일을 떨어져 있어야 된대.
서량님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나도 인정. 권태기라 해서 자기 남자친구나 여자친구한테 떠나고 그럼 안 돼요. 아이고. 맞죠? 그러지 마세요. 그리고 이게 한번 떠나는 게 버릇이 되면은 상대 이성이 이제 본인을 안 믿어. 왜냐면은 그 사람 머릿속에 얘는 언제든지 자기가 지치면 떠나래야. 이게 한번 인식이 생기기 때문에 그 사람이 자기 마음속 깊이까지 나를 넣어주지 않아. 화이팅! 권태기 극복하세요! 그냥 버티세요! 어쩔 수 없습니다! 근데 이분 연애 고자 아닌가요? 코치해주고 있네요. 제가 방구석 연애 수석이에요. <laughs> 원래 연애 고자들도 코치는 잘한대. 아, 비행기 타고. 맞아, 맞아. 그건 맞는데. 셀링이 오면 아까 그 일주일 사귄 그거 물어보고 답변 드릴게요. 그치, 그 사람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기지. 진짜 좋으면 우리 힘들어도 같이 있읍시다. <clears throat> 왜 그래? 소통방송이야. 역캠 말고는 솔직히 어디 가서 물어보냐? 역캠이니까 익명성으로 글들 써볼 수 있고, 어? 내가 친구들한테 말하지 못하는 고민들, 없어 보일 것 같은 말도 해볼 수 있는 거고. 그리고 사회적으로 이제 엄마 아빠 내가 성숙한 어른인데 이런 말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런 고민은 유치할 것 같은 그런 거를 역캠 와서 이제 소통하면서 푸는 거예요. 역캠 와서 막 성희롱 한다고 해서 역캠을 즐겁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고민하고 있었던 거, 자기가 생각하고 있었던 거 이런 거 소통하면서 푸는 거지. 되게 굉장히 지금 소통 잘 하고 있어요, 여러분들. 맞아, 본인한테 와요. <laughs> 키랑 몸무게는 170에 몸무게 요즘 안 쟀는데 한 53, 4 나가겠죠? 안 사랑해요. 나는 감자보다 무가 맛있는 것 같아.
헬레나 어떤 분은
응.
일주일을 만났는데
응.
20일을 출장 가셔서 떨어져 있어야 된대.
호호!
근데 어떻게 해야 하니?
어. 얘기해야지. 이제,
여자친구는 괜찮다 하는데
응.
여자친구가 힘들어할 것 같대.
그래도 뭐 출장 안 갈 수 없잖아. 가야지. 대신 갔을 때 뭐지? 카톡이라든지 사진이라든지 그런 거 영상통화라든지를 사오면 더 좋지.
가방. 응.
응. 그치? 선물. 그치? 그렇지 않아?
응.
연락 꾸준히 되면은 다 괜찮아요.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선물 하나면 이제 끝나지.
응, 응.
응. 근데 일주일 됐는데 그 남자분이 사줄 수 있을까?
못 사지. 아, 근데 살 수도 있어.
어허. 근데 그 남자분에 따라 다르지.
응. 그러게.
그 남자분이 얼마나 진심으로 생각하느냐에 또 다르지.
응. 왜 근데 화장실 이렇게 오래 갔어?
미안. 배 아팠어.
난 너가 별풍선 100개 아까 유도하던 거 안 터지고 링파기들도 없어서 우울해서 화장실 가서 우는 줄 알았어.
응. 응. 놀고 왔어.
PT 오늘 전화했다. 쉬는 날이시래요.
응.
근데 아까 권태기 때 떨어져 있으라 했잖아.
응.
근데 사실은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.
왜?
권태기라고 잠수 타버리고 힘들다고 잠수 타고 이러면 안 되는 거야.
잠수 타지 말고 얘기를 해야지. 이렇게 하고 얘기하지. 근데 계속 싫은데 어떡해?
그래도
계속 싫은 거 보이는데 어떡해?
그래도 떨어지면 안 되는 것 같아.
계속 만나?
응,
질릴 때까지 만나?
응,
그것도 맞지? 아니면 진짜 질릴 때까지 만나가지고 진짜 있는 정 없는 정 다 떼고 나서 뭐 그렇게 아예 끝을 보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응,
아니면 계속 만나면 이게 그 사람이 좋은 점이든 안 좋은 점이든 계속 보이게 돼 있지.
응, 응.
음.
시간 가지면 결국 잘, 아, 근데 그것도 맞아. 시간 가지면은 근데 무조건 좀 거의 웬만하면 쫑이긴 해.
왜? 응,
혼자, 여자는
응,
계속 혼자 생각하면 안 좋은 쪽으로 계속 생각하고, 남자분들은 새로운 자극에 금방 익숙해져서.
응, 응. 아, 남자는 그러면 환승하는 거네.
그러니까 여자가 생각하는 그런 약간 고민과 스트레스는 좀 다르게 느끼는 것 같더라고.
음,
남자분들은 그냥 게임하면 그냥 게임 다 하고 일도 다 하고 하는데 여자는 계속 생각하면서 또 나만 이래 이러면서 계속 더 안 좋게 되는 것 같더라고.
음. 그냥 남자들도 그래.
아, 그래?
응. 근데 남자들은 말로 표현을 안 하지.
아니야, 남자분들은 그렇게 고민에 오래 머물러 있지 않아.
응. 게임을 하면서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쿨한 척, 친구들 만나서 맥주 마시면서 쿨한 척, 춤을 추면서 쿨한 척 하는 거지.
음,
속으로는 그 여자 생각하면서 마음 아프지. 근데 겉으로 티를 내면은 내가 남잔데 이래도 되나? 이러니까 말을 안 하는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나중에 왜?
응, 응.
맞아, 저거야. 아니야. 아, 근데 남자가 안 돼서 몰라.
아니야,
근데 여자들은 약간 그 고민 당시에 그 고민에 푹 빠져 있다면 남자분들은 시간 갖자 그러면 그냥, 뭐 가짜니까 뭐 나중에 돌아와서 얘기하지 뭐 이러고.
응. 아니야. 대한민국은 여자들이 울고 화내고 성질내고 표현하는 게 익숙하고 남자들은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게 그러니까 익숙하지 않아서 표현을 안 하는 것 뿐이라니까?
어? 한 달, 두 달.
후회 오는 게 아니라 여자도 후회 오고 남자도 또 후회 더 크게 후폭풍이 오는데 그때 한번 터져버리는 거지.
음,
이렇게 내가 참고 왔던 이런 감정들이 나도 아픈 게 맞는데 이게 한 번에 팡!
남자 가오가 있지, 그런 거.
이렇게 되는 거고 여자는 꾸준하게 표현을 하다가 팡!
음,
하다가 다시 또 꾸준하게 표현을 하는 거야.
음, 음.
아니야, 안 괜찮아. 남자도 안 괜찮아요. 남자도 아프고 남자도 울어요. 응.
남자인 친구가 없어서 모르겠다. 그럴 수도 있겠다.
음. 음.
수고했어요. 정말 고생했어요. 그땐 나의 자랑이죠.